예전에 제가 청년부 사역할 때 한 청년이 영국에 유학을 가려고 영국 대사관에 있는 영국 문화원에 영어 클래스 수업을 다녔습니다. 그때 종교 이야기가 나와서 이 청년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영국 선교사로부터 복음을 받았는데 지금 영국은 오 퍼센트도 안 되는 사람들만 교회에 나가는 크리스찬이더라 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그 영어 클래스에 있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도 어린 시절에 아, 교회에 다녔는데 지금은 교회에 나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 우리 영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 문화적 크리스찬으로 교회에는 주일날 가지 않지만 그리, 그 기독교의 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한국은 주일만 되면 너도 나도 다 교회 갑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국의 크리스찬들은 주일에는 크리스찬으로 살지만 주중에는 전혀 크리스찬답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들었다라고 합니다. 저는 정확한 지적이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서구 유럽 기독교가 점점 쇠퇴한다고 비난을 하지만 그 서구 기독교 안에서 그들 가운데 많은 크리스찬들은 문화적 크리스찬으로 교회는 나가지 않지만 그의 삶 가운데 기독교 정신을 지켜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죠. 그게 옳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죠. 우리 한국 교회, 한국 크리스찬들은 주일에는 크리스찬이지만 주중에는 전혀 그렇지 않은 사람, 삶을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 무슨 계획을 세우셨습니까? 혹시 아직 계획을 세우지 않으셨다면 이 계획은 어떠십니까? 주일이나 주중이나 동일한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이는 한결같은 크리스찬으로 살겠습니다 라는 계획은 어떠십니까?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전도와 선교 이제는 전도지 한 장으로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복음이 되어야 하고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야 하고, 여러분의 삶이 성령의 소망이 될 때, 그러한 한결같은 크리스찬의 삶을 세상에 보여줄 때 진정한 전도와 선교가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더욱 복음의 삶을 살아 주의 도구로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한결같은 크리스찬이 됩시다. 이천이십이 년 한결같은 크리스찬이 됩시다. 오늘은 살아있는 예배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신년주일 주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송구영신 예배를 통해 이천이십이 년 우리 연동교회 새해의 교회 표어이자 비전은 예배로 회복하자입니다. 예배로 회복하자. 혹시 성년주일에 우리 송년, 송구영신 예배 때 못 오신 분들 계시리라 생각해서 우리 한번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배로 회복하자 하겠습니다. 예배로 회복하자. 딱딱 안 맞네요.
예배로 회복하자입니다. 그에 따라 예배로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 신앙의 구체적인 결단의 모습은 뭐가 있어야 하나 세 가지로 말씀드렸죠. 예배를 우선순위에 둬야 한다. 두 번째는 예배로 다시 모이는 교회가 되어야 하고, 또한 예배로 감사하는 하나된 공동체가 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먼저 예배를 우선순위에 두라는 결단은 시편 백삼 편 다윗의 고백대로 내 영혼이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끄집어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해야 한다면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송축하고 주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 지난 이 년 코로나를 겪으면서 우리는 많은 신앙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다른 모든 신앙의 행위들은 실제로 축소가 되고 약화가 됐지만 돌아보니 그 가운데 하나만큼은 끝까지 붙잡으려고 했던 모습이 있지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만큼은 어떻게든 지켜내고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회 식당에서 밥은 안 먹어도 우리는 교회 와서 예배는 드렸습니다. 친교실을 오픈하지 못합니다. 식사할 수 없지만 상관없습니다. 예배만 드리면 됩니다. 라고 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마스크 때문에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힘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영상이던 현장이던 예배를 드리려고 노력했습니다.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코로나 이전에 저희가 이렇게 예배를 소중하게 생각했던 적이 있었습니까? 오히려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더욱 이 예배를 사모하게 되었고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코로나로 많은 부분 참으로 안타깝고 속상하게 여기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는 이 코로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 예배를 정말 소중하게 간절하게 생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제 이 예배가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예배에 대한 구체적인 신앙에 대해서 예배가 우선순위임을 깨닫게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바로 이 예배로 다시 모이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위중한 상황이 반복되어 성도님들을 직접 만나 케어하고 목양하는 것이 참으로 힘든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예배가 필요한 자리, 간곡히 예배를 부탁하시는 분들의 그 자리에는 마다하지 않고 갔습니다. 가장 먼저는 장례 예배는 안전할 수 있는 예배 환경이 된다면 어디든 가서 장례 예배를 집례하도록 노력했습니다. 정 안 되면 안장 예배, 우리 연동동산에서 하는 안장 예배에도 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또한 저는 목회자로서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목사란 무엇일까라는 정체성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 결론은 목사는 예배를 집례하는 자이다라는 정체성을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우리 성도님들이 모인다면 목사인 제가 준비해야 하는 것은 예배를 준비해야 하는 것이죠. 뭐 레크레이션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식사를 준비하거나 요즘 잘 나가는 유튜버가 돼서 그런 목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저는 다시 우리가 모인다면 목사로서 예배를 인도하고 예배 때 말씀을 준비할 것을 준비하는 자가 되고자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시와 찬송과 노래로 예배하되 서로 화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이 있어야 하지만 그곳에서 머물러서는 안 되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확대되어서 나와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과 하나님께 찬양하고 내 신앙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 우리는 다시 모여야 한다면 바로 이렇게 시와 찬송과 노래로 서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예배에 대한 하나의 구체적인 실천의 신앙은 예배로 감사하는 하나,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의 말씀대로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십구 절에서 시와 찬송과 노래로 예배를 드리되 서로 화답하는, 모이고 함께하는 예배를 드린다면 이십 절에서는 그런 예배를 언제 어떻게 드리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범사에, 항상, 늘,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 때 그것이 감사가 되고 우리에게는 기쁨과 행복의 삶이 될 것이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범사에 매일 매 순간 예배의 삶을 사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일상이 예배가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설교 서두에서 영국의 영어 선생님이 지적한 대로 한국 기독교인들은 주일에만 크리스찬이고 주중이 되면 세속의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더라. 그런 모습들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다면 바로 이 마지막 말씀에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는 범사에, 여러분 매일 매 순간에 주일뿐만 아니라 주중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바로 예배로 감사의 삶을 살아 우리는 하나된 교회 공동체가 될 때 비로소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 더욱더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예배를 통해 우리가 치유받으며 예배를 통해 성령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이 년 한 해 이런 예배, 삶이 우선이 되는 예배, 내 영혼 모든 것을 끄집어내서 주님을 찬양하는 예배, 매일 매 순간 감사를 드리는 예배를 위해 우리는 어떤 예배를 드려야 하는가? 이에 대해서 저는 저와 여러분, 여러분이 한 해 모든 것을 예배로 회복하고자 한다면 바로 그 예배의 순간은, 지금 이 순간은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예배. 그럼 여러분, 살아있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이를 위해서 저는 사순절 되는 그 전주까지 팔 주 동안 살아있는 예배 말씀 시리즈를, 시리즈를 전하고자 하는데, 그 말씀 시리즈는 미국의 유명한 예배 인도자인 존 데니스의 샤카 살아있는 예배라고 하는 이 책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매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럼 다시 여러분, 살아있는 예배는 무엇입니까? 세 친구가 자동차 사고로 죽어서 이제 천국 입구에 섰습니다. 하나님이 그 앞에 서서 이 세 친구에게 묻습니다. 가족들이 그대들의 죽음을 슬퍼할 때 그 장례식장에서 어떤 얘기를 듣고 싶은가 물었습니다. 첫 번째 친구가 얘기합니다. 자녀에게는 우리 아버지는 훌륭한 의사였습니다. 제 아내에게는 자상한 남편이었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 친구가 얘기합니다. 자녀들에게는 우리 아버지는 너무 좋은 분이었습니다. 동생들에게는 나에게 힘이 되었던 형님이었습니다. 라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친구, 세 번째 친구의 대답을 듣고 하나님께서 어찌할 바를 몰라 하셨다고 합니다. 그 세 번째 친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저는요, 장례식장에서 제 가족들이 어, 우리 아버지의 손가락이 움직입니다. 눈이 떠졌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저는 죽지 않았다, 살아있다는 얘기를 듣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한 것입니다. 그 마지막 친구는 아직 살아있기를 원하는 거죠. 여러분, 죽고 나서 참 그분 훌륭했습니다. 좋은 분입니다. 그분 참 대단한 분입니다. 라는 거 뭐가 중요합니까? 살아있을 때 들어야죠. 이처럼 여러분, 살아있는 예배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죽지 않고 호흡하고 숨을 쉬고 손가락을 움직이고 어떤 것에 반응하고 움직이고 살아있어 누가 누군가와 대화할 수 있는 그 모습을 갖는 것. 여러분, 살아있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조금의 움직임을 할 수 있는 것, 조금의 호흡을 할 수 있는 것, 누군가에게 한마디를 전할 수 있는 것, 그게 살아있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제 아들이 첫 돌을 앞두고 심한 열성 경변을 앓았습니다. 그것으로 사경을 헤매게 되었습니다. 보통 어린아이 때 열성 경변이 오면 십 분 정도 그 경련이 오면 그만두게 되는데 제 아들은 응급실에 가서도 삼십 분 이상 계속 열성 경변이 왔습니다. 호흡이 불규칙해지고 계속 실신 상태로 있게 되어서 뇌의 산소 포화도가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됐습니다. 이대로 가면 뇌에 큰 손상이 오게 된다. 그래서 바로 수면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엄청난 수면제를 넣어서 삼 일 동안 재우는 거였습니다. 삼 일 동안 수면 치료로 그 수면이 있는 상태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확인해서 항생제 다섯 개 이상을 투입했고요. 온갖 다양한 치료를 계속한 진행한 후에 삼 일 후 사 일째 되는 날 수면제를 더 이상 투입하지 않고 깨어나는 것을 보는데 혹시 깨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 깨어나도 뇌의 산소 포화도가 너무 떨어져서 정상으로 깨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수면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그때 삼 일 내내 수많은 생명 영장을 위한 의료기기를 온몸에 붙이고 있는 제 아들을 보면서, 그 사경을 헤매는 아들을 보면서 저랑 제 아내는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간호하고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삼 일이 지나고 사 일째 되는 날 조금씩 수면제를 덜 넣기 시작했고 오후쯤에 제 아들이 몸을 움직이면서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의사들이 보는 앞에서 제 아들이 첫 번째로 눈을 뜨고 입을 떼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엄마, 엄마. 그때 제 아내는, 저, 저랑 제 아내는 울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 눈물이 났을까요? 제 아들이 살게 되었다는 것, 살아있다는 것에 너무나 감격했습니다. 물론 그때는 굉장히 감격스러웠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조금 서운합니다. 아빠도 옆에 있었는데 엄마만 보고 엄마라고 외치고. 아무튼 그때 미국 의사들이 저희들에게 계속 묻습니다. 도대체 너의 아들이 뭐라고 얘기했냐고. 그냥 아무 얘기만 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저희들이 맘이 엄마라고 분명히 얘기했다고, 엄마랑 눈을 마주치고 엄마라고 얘기했다라고 했더니 의사들이 박수를 치고 간호사들이 너무 좋아해 주었습니다. 그때 저와 제 아내는 제 아들이 삼 일 동안 수면 마취 치료를 받고 난 후에 그가 깨어나면서, 제 아들이 깨어나면서 구구단을 막 외우고 일장 연설을 하고 주기도문을 막 하고 노래를 부르면서 깨어나길 원하지 않았습니다. 저와 제 아내는 정말로 제 아들이 그냥 눈만 뜨길 원했습니다. 엄마를 알아보고 눈을 맞추길 원했고요. 아프면 울고 좋으면 웃는 그런 살아있는 아들로 깨어나기만을 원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셔서 다시 살게 해주시고 지금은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때 제 아들이 살아있다라는 증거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엄마를 보고 엄마라고 외치는 그 모습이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꼬집으면 아파하고 안아주면 기뻐하는 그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 살아있는 것이었죠. 여러분, 예배가 살아있다라는 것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당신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살아있는 예배 아니겠습니까? 예배 가운데 마음에 찔림이 있으면 눈물로 회개하고, 찬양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있으면 손을 들고 찬양하고, 내 마음과 생각으로 어린아이처럼 표현하고 반응하는 예배가 될 때 그것이 진정한 살아있는 예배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본문 사십 편 구 절처럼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배 중에 의의 기쁜 소식을 들어 그것을 노래하고 찬양하기 위해서 오늘 마지막 이 표현대로 입술을 닫지 않고 끊임없이 그 사실을 고백하고 선포하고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 바로 그것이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우리가 정말 살아있는 예배를 드린다면 우리는 예배 속에서 제 아들이 사경을 헤맬 때 눈을 뜨고 다시 처음으로 눈에 보이는 엄마를 보고 엄마라고 외쳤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 주님, 나의 구원자십니다 라고 크게 부르고 외치고 선포할 수 있는 예배가 될 때 이것이 살아있는 예배죠. 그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회개할 마음을 주신다면 가슴을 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할 수 있는 예배, 기쁘고 감사한 일을 주실 때는 손을 들고 찬양하고 내게 주신 그 복과 은혜 가운데 온몸으로 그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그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그렇게 생명력이 가득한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베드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예수님을 산돌, 리빙 스톤이라고 얘기하죠. 살아있는 돌이다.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하는 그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냐? 베드로는 고백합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분이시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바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 절에서 이렇게 증거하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산돌 곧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실 신령한 제사, 신령한 그 예배를 드리는 살아있는 예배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눈을 뜨고 입술을 벌려 찬양하는 것으로 살아있는 예배가 아니라 살아계신 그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이 예배는 살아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곧 우리가 살아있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는 우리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셔서 우리가 매주일 드리는 예배 가운데 이 순간에도 임재하시고 범사에 드리는 우리 일상의 예배의 삶 속에서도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 그 산돌과 같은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예배가 살아있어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예배를 받으시고 이 예배의 주인 되시며 이 예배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는 그분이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크리스찬으로 보여주는 표지가 무엇입니까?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인간이 되는 것? 아닙니다. 세상에 윤리적이고 도덕적이라고 말하는 사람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봉사하고 구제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도 아니지요. 당연히 크리스찬의 삶은 봉사하고 구제하는 삶을 살지만 여러분, 봉사와 구제가 참된 예배를 드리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 앞에 예수의 제자, 참된 그리스도인을 보여줄 수 있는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바른 예배자로 서 있는 것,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크리스찬의 표지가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삶이 참으로 힘들지요. 그렇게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난 속에서 우리가 다시 서고자 한다면 여러분, 예배로 다시 서야 합니다. 예배로 회복해야 하고 예배로 과거의 삶을 다시 복구해야 합니다. 예배로 회복해야 하고 예배로 다시 힘을 얻고 예배로 치유받고 예배로 믿음과 구원을 다시 드러낸다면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예배는 살아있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저와 여러분, 우리 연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 새로운 해에 참된 예배자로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한 해에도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의 성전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신년주일 말씀 가운데 한 해를 예배하는 이 시간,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매일 매순간 예배가 삶이 되는 신앙을 결단하며 나아갑니다. 바로 이 순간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신 구원의 역사, 치유의 능력, 회복의 소망을 보게 하시고 예배 임재하신 성삼위 하나님을 범사에 사모하며 한 주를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